여러분 대박입니다. 잘 보세요. 방금 대충 찍은 셀카 하나를 놓고 이렇게 요청해보세요. 맑고 순수한 느낌으로 바꿔줘. 이번엔 모던하고 깔끔한 이미지로 바꿔줘. 마지막으로 청순한 이미지의 프로필 사진으로 바꿔줘. 여기서 더 대박인 거는 지금 이렇게 프로필 사진으로 뽑은 게 무료고요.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심지어 사이트 한 개에서만 이 모든 작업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 방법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에스엔에스로 쉽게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서별님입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비싸게 돈 주고 프로필 사진 찍지 마세요. 왜냐고요? 에이아이가 무료로 무제한으로 삼 초 만에 만들어주니까요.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에는 무료 프롬프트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AI 프로필 사진 만드는 방법 바로 공개합니다. 진짜 너무 간단한데요. 일단 여러분 피씨에서 구글 제미나이 에이아이에 접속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화면에 띄어져 있는 질문창에서 도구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미지 생성을 클릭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파일 업로드를 클릭해서 여러분들의 셀카 사진 혹은 정면 사진을 업로드해주세요. 이미지까지 넣으셨다면 제가 나눠드릴 프롬프트 문구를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미지가 저장이 되는데요. 이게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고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냥 제 셀카 사진 한 장 넣었을 뿐인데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주고 헤어 메이크업 받으며 찍어야 되는 그 프로필 사진이 단 삼 초 만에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너무 쉬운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프롬프트 받으면은 바로 따라해 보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미 프롬프트로 만들어둔 이미지 느낌으로 출력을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다시 하나 사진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요, 네이버에서 프로필 사진이라고 이미지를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의 프로필 사진 이미지가 뜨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가 있으면 해당 사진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사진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챗지피티에게 이 사진을 넣고 이런 이미지도 만들고 싶어. 내가 첨부한 이미지와 비슷하게 이미지를 뽑을 수 있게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미나이를 통해서 사용할 프롬프트야 라고 명령어를 넣으면 제미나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롬프트 영어 버전을 출력해 주게 됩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이 프롬프트를 들고 여러분들 셀카 사진 넣고 그 다음에 제미나이에 이 프롬프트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여러분들이 원했던 스타일의 프로필 사진이 완성이 되는 거죠. 방법이 너무 쉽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 분위기를 또 만들어서 프롬프트를 제작한 다음에 여러분들의 얼굴로 변경할 수 있는 작업이니까 바로 따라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의 AI 프로필 사진을 출력해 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고요? 실제로 제 에스엔에스에 프로필 사진을 변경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출력을 한 다음에는 여러분들 에스엔에스에 프로필 사진 깔끔한 이미지로 변경을 해서 신뢰감을 얻는 작업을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프롬프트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현재 제 마케팅뷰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상단에 하늘색 링크가 보일 거예요. 자, 그 파란색 글씨 끝에 링크 네 개라고 떠있는 곳을 클릭을 하면요, 여러 가지 링크가 떠 있을 텐데 이 중에서 단톡방 유료 자료 받기를 클릭하시고 단톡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단톡방에 입장하시면 단톡방 공지글 상단에 있는 고정글을 확인하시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자료들을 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은 프롬프트 혹은 여러 가지 자료를 다운받은 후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면 너무 쉬운 방법이었어요. 진짜 삼 초 만에 여러분들이 셀카 한 장으로, 정면 사진 한 장으로 AI 프로필 사진을 출력해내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에게 프롬프트까지도 공유해드렸으니까 영상 바로 끄지 말고 바로 실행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렸지만 활용법은요, 에스엔에스에서는 프로필 사진의 신뢰도를 높이는 정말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AI 프로필 사진을 만들어서 여러분 사진도 변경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는 유튜브 라이브로 무료 정보와 함께 프롬프트를 제공해드리는 무료 특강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수익화를 하고 싶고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으시다면 그룹으로 모여서 그룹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앞 수강생분들의 후기가 증명하는 그룹 컨설팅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시고요. AI 또는 에스엔에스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다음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엔에스로 쉽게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서별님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